음악 좀 줄여주면 안 될까?
나중에 그 파통 몇 개만 나한테.
죽인다. 야, 이거를 손수 이래.
아니, 얼른 걸어 올라.
역시 카메라가 있어요. 역시 손가락은 더 나빠. 이렇게, 이렇게. 그치? 이래서 좋은 거야. 이게 이래서 좋은 거야. 어? 야, 이 나무 완전 한눈에 쏙 들어오네. 야, 여기 여러분 주소 나온다, 주소. 자, 구경 한번 오세요. 이 집 주소. 야, 이 정원을 멋지게 꾸미네, 이 집에. 아, 손수 돌탑을 이 싸가지고. 아, 야, 여기 진짜 멋지네. 이 완성되면 한번 와야겠다. 경치가 아주 죽이네요. 아주 죽여. 이 소나무가 완전 대박이네. 나무도 많이도 해놨네. 뒤에 묘가 있다. 돌로 참 멋지게 지었는 집이네요. 정원이네, 집이 아니고.